얼마 전 베이징에서 열린 중국 정치 행사에서 시진핑 주석의 얼굴에 제대로 먹칠을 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시진핑의 화를 신경 쓸 정신도 없다고 하는데요. 자칫 지진이나 태풍, 코로나보다도 더욱 심각한 대재앙이 중국 전역을 뒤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막지 못하면 코로나 팬데믹보다 더 많은 중국 인구를 소멸시킬 거라고 경고하고 있죠. 그런데 중국 전역을 공포에 휩싸이게 한 이 재앙이 바다를 건너 한반도까지 마수를 뻗고 있어 비상이 떨어진 상황인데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에는 양회블루라고 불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양회란 매년 삼월 중국 인민대회당에서 열리는 전국인민대표대회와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를 가리키는 말로 중국의 주요 국가 정책이 결정되는 가장 중요한 정치 행사인데요. 이 행사는 단순한 정치적 의사결정의 장을 넘어 중국의 권력 구조를 대내외적으로 과시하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매년 수많은 관료와 기업인들이 베이징으로 모여들며 이 기간 동안 발표되는 정책들은 향후 중국의 경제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신호로 작용합니다. 특히 외국 투자자들은 양회를 통해 중국 정부의 경제 운영 방침을 가늠하며 중국에 대한 투자 전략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제사회에 관심이 쏠리는 중국 최대의 정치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기간 동안만은 뿌연 스모그로 가득했던 베이징 하늘이 맑고 푸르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양회블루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하늘이 맑아지는 이유는 중국 정부가 정치적 상징성을 강조하고 국제적 이미지를 위해 양회 기간 동안 특별한 환경보호 조치를 시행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베이징과 주변 산업단지의 공장 가동을 제한하고 건설 공사를 중단하며 차량 운행까지 통제하는 등 특별 탄소 배출 감축 조치가 시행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를 씻어내기 위해 인공강우까지 동원해 하늘을 강제로 맑게 만들죠. 이러한 조치 덕분에 양회 기간 동안에는 일시적으로 베이징에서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양회가 끝나고 며칠이면 다시 스모그로 가득 찬 뿌연 하늘로 되돌아가지만 이는 손가락 하나로 더러운 하늘을 맑게 만들 수 있는 시진핑 정권의 강력한 권력을 상징하는 현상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양회 기간 동안 베이징 하늘은 뿌연 잿빛을 넘어 해조차 보이지 않는 짙은 노란색 장막으로 뒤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푸른 하늘이 사라지고 노란 하늘이 드리워진 모습은 마치 삼국지 속 황건적의 봉기 구호인 푸른 하늘이 죽고 노란 하늘이 도래하리라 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어떻게든 하늘을 맑게 만들기 위해 인공강우를 시도했었으나 아무 소용도 없었다고 하죠. 이 같은 현상의 원인은 중국 북부 지역에서 불어닥친 역대급 황사였다고 합니다.
마치 씨지처럼 보이는 모습이지만 절대 영화가 아닌 현재 중국 북부 지방에서 실시간으로 벌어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수십 층짜리 고층 빌딩보다 높은 모래 폭풍이 도시를 덮치며 하늘을 누렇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매년 연례 행사처럼 불어오는 것이 황사였지만 이번 황사 폭풍은 중국인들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대낮에 밤이 걸어서 들이닥치는 공포스러운 풍경에 시민들은 비명을 지르며 실내로 대피했는데요. 아무리 창문을 꾹 닫아두어도 미세한 모래가 틈새로 파고들어와 집안을 모래투성이로 만들고 있으며 모래먼지가 차를 망가지게 만들어 교통망이 마비되고 도로 곳곳에서 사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었거나 면역력이 약했던 이들이 병원으로 몰려들며 병원 대기실이 만원 지하철보다도 북적거리는 상황입니다. 이번 황사 역시 급속히 사막화되어 가고 있는 중국 내몽골 지역에서 날아온 것인데요. 과거에도 중국 북부 지역에서는 모래바람이 불었지만 급격한 산업화와 무분별한 개발, 기후 변화로 인해 사막이 빠르게 확장되면서 황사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강도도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기상학자들은 이번 황사 폭풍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인간의 활동이 초래한 환경 재앙의 한 단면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와 맞물려 사막화가 가속화되면서 향후 황사의 강도와 빈도가 더욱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죠. 그리고 올해 삼월 모래 폭풍은 수도 베이징까지 날아들며 시진핑의 체면에 제대로 먹칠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중국의 사막 면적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매년 서울 면적에 의해서 세 배에 해당하는 땅이 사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황사의 빈도도 더 잦아지고 강도도 더 강해지고 있는데요. 황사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중국 경제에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황사가 불어오면 가시거리가 급격하게 낮아지면서 항공편이 중단되고 물류 시스템이 마비되며 모래 먼지가 기계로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 공장 가동까지 중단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일 나노미터의 오염도 용납할 수 없는 아이티 업계에서 황사는 지진이나 태풍보다도 끔찍한 재앙인데요. 중국에서 반도체 굴기를 일으키기 위해 지난 십 년간 수십조 원을 투자해왔지만 황사로 인해 섬세한 반도체를 중국에서 생산하는 것은 아무리 많은 돈으로도 불가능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을 정도이죠. 토양오염과 먼지로 인한 광합성 저하로 대규모 흉작이 발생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매년 반복된 황사로 밀과 옥수수 등 주요 곡물의 수확량이 감소하면서 민심과 직결된 식량 가격도 요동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비축 곡물을 방출하겠다고 말하고 있지만 임시미봉책에 불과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죠. 여기에 더해 황사로 인한 각종 질환자의 증가는 중국의 국가 의료 부담을 크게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중국 황사는 단순한 모래바람이 아닌 각종 중금속과 유해 화학물질, 미세먼지 등을 포함한 일종의 독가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식이나 기관지염, 폐질환 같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고 악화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황사에 포함된 중금속이 혈관을 타고 들어가면 심장병과 고혈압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황사로 인한 각막염과 피부 트러블, 알레르기성 질환은 덤이죠. 중국의 대기오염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고농도 초미세먼지 피엠 이 점 오로 인한 중국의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 수는 일억 명을 돌파했으며 이로 인한 사망률은 전 세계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만성 폐질환이 이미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 질환과 같은 중대 질병으로 지정되었으며 중국 내 사망 원인 중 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심각한 사회 문제로 주목받고 있죠. 연구에 따르면 중국에서 이십 세 이상 성년 인구 중 만성 폐질환 환자 비율이 팔 점 육 퍼센트에 이르고 사십 세 이상은 십삼 점 칠 퍼센트, 육십 세 이상의 경우 이십칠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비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중국의 빠른 고령화 속도를 고려하면 향후 이십 년 내로 중국 인구의 사분의 일이 만성 폐질환을 앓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 사분의 일이 숨도 제대로 못 쉬는 나라가 제대로 된 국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리가 없겠죠. 게다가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세먼지는 어린아이의 성장과 발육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임산부의 태아의 발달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중국이 눈앞의 경제 성장을 우선시하며 무분별한 개발과 사막화를 방치했던 것이 결국 자신들의 미래를 통째로 불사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지난 몇 년간 중국인들의 평균 폐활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으며 최근 태어난 아이들의 폐활량은 십 년 전보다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그토록 축구를 좋아하면서도 정작 제대로 된 축구 선수 한 명 배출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쩌면 미세먼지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네요. 중국 기상청은 이번 모래 폭풍은 동쪽으로 이동하며 강풍과 황사, 폭설 등 다양한 기후 재난을 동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오는 십오 일에 서쪽의 추위와 고기압 남하의 영향으로 내몽골 지역에서부터 다시 모래 폭풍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이런 황사를 두고 황건적의 저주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삼국지 속 황건적의 난 역시 극심한 천재지변과 민심의 이반으로 시작되었던 것처럼 기후 재난과 공산당 독재에 대한 반발이 거세지고 있는 오늘날 중국의 상황과 역사적 흐름이 겹쳐 보이지 않을 수 없죠. 과거 중국에서는 하늘의 색이 정치적 격변을 암시하는 징조로 여겨졌었는데요. 이번 황사가 단순한 자연재난이 아닌 중국 정권에 대한 하늘의 경고로 받아들여지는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중국 황사 재난을 남일처럼 보고 싶어도 진짜 남일처럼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중국 베이징까지 초토화시킨 황사가 이제 스멀스멀 바다를 넘어 한반도로 넘어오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하늘도 미세먼지와 황사로 뿌옇게 물들고 있습니다. 북서기류를 타고 한반도로 유입된 모래먼지로 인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미세먼지 농도 나쁨으로 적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아침에는 미세먼지로 인한 안개가 끼고 실내에 있어도 창문을 잠깐만 열면 고춧가루를 뿌린 것 마냥 코가 맵고 눈이 따가워질 정도이죠. 사람들은 넣어두었던 마스크를 다시 꺼내 쓰고 있습니다.
이제는 봄의 맑은 하늘이 기억도 안 날 지경인데요. 다행히 주말에 북서풍이 불면서 한반도를 뒤덮은 황사와 미세먼지가 대부분 씻겨져 나갈 전망입니다. 다만 다음 주 화요일까지 꽃샘추위가 이어지며 일부 지역에서는 비나 눈이 내릴 전망이죠. 그래도 추위와 황사 둘 중에 양자택일을 하라면 기쁜 마음으로 겉옷을 챙겨 입을 것 같습니다. 건강에 주의하셔서 안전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